제가 딱 우리나라에서 딱 한 분, 학자분 중에서 딱 한 분, 그 제, 제가 볼 적에 제대로 소리를 하는 분, 그 장홍석 교수님이라는 분을 찾았어요.
네, 네.
지역시장연구소라는 분, 곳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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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북대학교, 예, 예.
아, 대구 어디 경북대학교 안에 있나요? 어,
그분 같은 경우에 왜 재래시장을 자꾸만 그 다른 그 저기 뭐냐면 그, 그 저기다 맞춰버리느냐.
음, 음,
그것이 아니라 재래시장 원래 갖고 있는 그 가치라든가 이런 그 요소들을 갖다가 그걸 갖다가 저기 해야 될 텐데 왜 그것을 할 생각을 안 하느냐.
음, 음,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여태까지 뭐 저 예전에 그 남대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시장 홈페이지를 보니까 왜 여기 홈페이지가 남대문 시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역사가 깊은데 왜 이거 시장에 대한 역사가 아무것도 없느냐. 이거 물건만 파는 게 아니다.
네.
그러면서 남대문 시장 역사에 대한 자리를 몽땅 제가 긁어서 제가 갖다 줬습니다.
그랬더니 상인에다가
예. 아니 그 홈페이지 만드는 곳에다가요.
아, 그랬더니요.
예. 예. 왜냐면 쉽게 말해서 우리
그 돈도 한 번 안 받고 갖다 주신 거예요?
예. 저 여태까지 뭐 돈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 뭐. 그러면 왜, 왜냐면 어, 거기 보면 지금도 아직 그 군복 같은 거 파는 데가 있거든요. 그런 구, 코너, 그 구석이 있거든요. 군복.
아, 군복 옛날 예, 예, 맞아요.
예, 예, 다, 예, 담요 뭐 이런 거.
예, 예.
이제 한때 이제 카키복 물들여서 팔고 이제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옛날에 도, 저기 남, 남대문하고 청, 남대문 시장하고 청계천 뒤지면은 이계 사단을 무장시킨다는 이런, 이런 얘기, 농담도 있었지 않습니까?
어, 그거 너무 재밌는 얘기네요.
예. 아니요. 그, 그, 하다못해 옛날에는, 아, 그, 저기 뭐, 부대에서 뭐 잊어버려, 뭐 잊어버리면 거기 가서 사다 채워놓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맞아요. 예, 예.
하다못해 이제 농담을 삼아서 거- 거기 갔더니 내 총이 거기 있더라. 예?
예, 예.
뭐 이런, 이런 거. 근데 그게 맞으면 그 육이오 직후에 그 우리의 그 좀 아픈 역사지만 그 시장이 그 역사를 갖고 있는 곳입니다.
맞아요.
그러면 그것이 바로 시장의 역사인데, 예?
예, 예, 예,
왜 그런 역사가 다 빠졌느냐?
예, 예.
예? 말하자면 시장이 우리의 삶을 가, 그 시장 상인들의 삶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여태까지 담, 담아오고 쭉 지켜왔던 곳이라면은 그것이 있어야 할 텐데 왜 없느냐?
음, 음.
아무도 그거를 갖다 기억하는 사람이 없고 그거 없습니다.
네, 네.
예. 그 다음에 제가, 제가 시장 살리기 방향이라는 건 지금 뭐냐면 재래시장 상인을 살리자는 것이 아니에요.
음,
우린, 우린 까딱 잘못하면 이 시장 살리기라는 것을 그 상인들 살리기.
네,
맞아. 우리가 우리 재래시장에 가자 하는 것은 재래시장 상인들이 불쌍하니까 가서 하나라도 팔아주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지금 그 텔레, 텔레비라든가 모든 매체들이 쉽게 말하면 팔아, 가서 팔아주자는 거예요.
네, 네.
예?
불쌍하니까.
예, 불쌍하니까 재래시장 상인들이 거지가 아닙니다.
네, 예.
예.
그 관점을 바꿔야 되는 거네요.
바, 바꿔야죠. 제가 그래서 그런 프로들 보면 꼭 그 저기 그 피디랑 전화를 합니다.
네. 아이고,
당신들 이 관, 이게 뭡니까 관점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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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게 그 어, 뭐 가서 뭐, 얼, 뭐 이거 국가을무제 이상한 거 쓰고 얼씨구 하면서 이, 그 소위 회귀 정서.
네,
예?
예.
맞으면 장터를 지금 우리 삶의 한 구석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예, 옛날 옛날 구석으로 돌아가, 옛날 타임머신을 타고 참
음. 그러니까 그게 도와주는 것 같으면서 실제로는 오히려 저 그 재래시장의 어떤 이미지나 이런 걸 더 버리는 게 되는 거군요.
죽여버리는 거죠, 그거는. 그죠? 젊은 사람들이 볼 적에는 아이고 저거 노인네들이야 가는 데구나 이렇게 만들어 버리죠.
네, 네, 네,
예. 또 하나 뭐냐면 그, 그러니까 그 타임머신을 타고 꼭 옛날로 돌아가는 것처럼
네, 네.
제, 재래시장이라는 것이 전에부터 내려오는 것이 전에 있던 시장이 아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전 매체부터 해가지고 하다못해 자치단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는 왜 여기 이 시장에 홈, 이 시장에 대한 소개가 없습니까? 왜 이것이 관광지로 이게 연계가 되지 않습니까?
음.
계속해서 그런 것들을 전 혼자,
네. 그러니까 끊임없이 혼자서 독립군으로 문제제기해오고 또 때로는 돈도 하나도 안 받고 그렇게 온갖 저 재래시장을 그런 이미지나 생각을 바로잡는 일을 쭉 해오셨군요.
예, 예,
근데 그래서 어느 한 군데, 어느 지자체가 야, 이거 좋다, 우리 같이 해보자라든지 어느 시장 상인에서 그래, 당신 뜻이 너무 좋아, 우리 같이 해보자 이런 어떤 프로젝트를 같이 해본 적이 없나요?
없습니다. 없어요. 제가 작년, 작년에, 작년에 제가 이제 그 동, 동대문구에 냈는데 제가 일 년 동안 느낀 건 뭐냐면 그 소위 이제 실무자, 실무 담당자라고 하는 사람들, 어, 뭐 지역경제과 해당되는데 꼼짝 안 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그냥 혼자 외롭게만 싸워왔네요. 음,
결국에는 그 지자체 장이 이거 해라 하고서 지시하기 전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음,
제가 느낀 건 그거예요. 일 년 동안 제가 작년 일,
음. 우리가 정병태 선생님을 미리 알았다면 지난번 그 수원 못골시장에서 그 자치단체장들 모시고 한 열 분 정도 오셨는데 그래서 어떻게 그 재래 상권을 살릴까 이런 회의를 했거든요.
네. 수원 못골시장,
그때 오셔서 발표했으면 너무 좋을 뻔했는데.
수원, 수원 못골시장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문전성시에서 굉장히 자기네 성공사례로 지금 떠드는 곳이거든요.
네.
거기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셨습니까?
음, 아니요.
수원 못골시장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래서 시장 안 가지요.
이런 글들이 엄청 많습니다. 거기에 아무런 답글이 없어요. 그 홈페이지 만든 지 오래되지 않았지만 총 한 열, 그 글도 많이 올라오지 않, 않았습니다. 열 몇 개인가 밖에 안 올라왔어요. 근데 그 중에서 여러 개가 지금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아무도 답하는 사람이 없어요. 말하자면 거기서 합창단을 만들고 방송국을 하고 제가 그 내용 다 압니다.
네,
상인들이, 상인들이 흥이 나야지 손님들도 같이 흥에 동조할 수 있지요.
네,
예, 그것은 제가 또 그 문정성 씨 사업의 상당히 성공적인 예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가장 간단하게 답을 내리죠. 재래시장이 지금 제일 큰 문제가 뭡니까? 손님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아니죠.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젊은 손님이 없다는 거죠.
음, 음,
사십 대 이하를 찾아보기가 참 힘듭니다.
네,
그러면 젊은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이 뭡니까? 지속적으로 제일 좋은 방법이 인터넷이에요. 간단해요.
네.
근데 재래시장 홈페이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 불만을 쏟아 넣었는데 그 사람도 인터넷을 하는 사람이죠. 예? 그래서 못골시장에서 찾아서 들어가 봤겠지요. 거기다 불만을 쏟아놨는데 이래서 안 가지요. 예? 아무런 답이 없습니다.
아,
거기에, 거기에 다른 시장, 수원의 그 지동시장인가요? 거기 그 다른 시장을 해보니까 거기는, 거기도 뭐 물론 이제 올라온 것은 몇 개 안 되지, 안 되지만 답을 다 달아놨더라고요.
예, 예,
그래도 이래서 이랬고 여기는 우리 시장 상인이 아닙니다.
음.
뭐 이런, 이런 건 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도 그런 주의를 하겠, 그런 주의를 주겠습니다 하고.